생활안전 예방서비스 K가드 일상생활편. 오늘은 할아버지를 빼고 모두 출근을 했군요. 안방에서 쉬고 계신 할아버지는 어딘가에 전화를 걸고 계시네요. 그런데 무슨 소리죠? 아, 집 근처에서 공사 중이었군요. 지나가던 이웃분이 마침 K가드로 공사 내용을 제보해 주시는군요. 이웃이 제보해 주신 위험 정보는 K가드 서버로 날아가 관련 키워드, 구간, 시간, 연령별 위험도 등으로 세세하게 고려해 분류합니다. 정보 데이터는 관련 있는 인물에게 전달됩니다. 아빠 휴대폰에도 전달됐군요. 어디 볼까요? 이런 집에 계신 할아버지 생활안전지수가 주의 수준으로 떨어졌군요. 공사 정보와 생활안전지수의 내용이 가족 모두에게 전달된 모양이네요. 가족 모두 집에 계신 할아버지께 안부톡을 보내고 계시네요. 할아버지, 답장 보내시려면 힘드시겠어요.